적게 먹는 습관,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한 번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. 배부르기 전에 수저를 내려놔라. 쉽지 않죠. 그런데 정말 그 말이 맞습니다. 혹시 포만감이 칠십 퍼센트쯤 찼을 때 식사를 멈춰본 적 있으신가요? 생각보다 어렵지만 막상 해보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. 요즘 밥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자꾸 피곤하고 무기력하신가요? 그렇다면 혹시 과식이 습관처럼 자리 잡은 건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성인 네 명 중 한 명이 비만이라는 통계 알고 계셨나요? 게다가 요즘은 이십 대도 복부 비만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. 단순히 살이 찐다는 걸 넘어서 건강의 적신호가 켜지고 있는 거죠. 과식은 당뇨, 고혈압, 위염 같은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소식, 그러니까 적당히 먹는 습관은 수명을 늘려주고 마음까지 안정시켜준다고 해요. 몸과 마음 둘 다 건강해지는 거죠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식사 전에 물 한 잔 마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. 양도 미리 정해두면 훨씬 덜 먹게 됩니다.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닙니다. 나를 지키는 어쩌면 가장 기본적인 습관입니다.